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를 저희들이 교회에서 드리지 않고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설날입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가족들과 또 회포를 푸시고 또 행복한 명절 잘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19장 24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제 실로에서 나머지 세 지파들 땅 분배하는 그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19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9장 24절에서 51절 실로에서 세 번째 땅 분배를 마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세 지파가 나오는데요. 아셀, 납달리, 단 지파입니다. 이 세 지파는 모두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위치한 지파들입니다. 그래서 지도를 잠깐 보여드리면, 네, 지금 아셀 지파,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그리고 단 지파는 요 위에 위치하는데 지금 요게 보면 단 지파가 표시 안 되고 단 지파는 지금 아래쪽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셀과 납달리, 단은 이처럼 땅을 형성을 하게 되고, 나중에 단 지파가 사사기 시대 때 북쪽으로, 가장 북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반영해서 지금 아셀, 납달리, 단 이 세 지파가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24절 말씀부터 이제 아셀 지파의 땅 분배가 되는데요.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이 아셀 지파 왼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지중해 바다입니다. 푸른 산호초 바다, 아주 경관이 좋죠. 그리고 이 지역은 나무들, 백향목 나무들이 있는 아주 그런 곳입니다. 지금도 관광지로 아주 유명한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셀은 아버지 야곱이 아셀을 축복할 때 뭐라고 축복하냐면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로다. 창세기 49장 20절에 이렇게 축복을 해요. 그래서 아주 비옥한 이 지중해에서 나오는 해산물, 그래서 어업도 또 무역도 발달하는 그런 지역을 아주 차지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납달리 같은 경우는 보시면 납달리 위에 산이 하나 있는데 바로 헬몬산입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그냥 생명수를 주는 산이죠. 가장 높은 산이고요. 항상 이곳에는 겨울에 내린 그 눈들이 얼어 있으면서 여름 내에 녹아서 조금씩 조금씩 그 물이 흘러 흘러서 어디로요? 이처럼 갈릴리 바다로 요단강이 흘러내리고 그리고 쭉 내려서 사해 바다까지 흘러내리는 그러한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시사철 흐르는 이 강, 그 주변은요 항상 푸르고 넓은 평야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 납달리 지역을 바로 그렇게 풍요한 평야지대를 이 납달리가 차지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49장에도 보니까 야곱이 이 납달리를 축복하는데 뭐라고 축복하냐면 납달리 지파 역시 아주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아주 좋은 축복을 해줘요. 그래서 그 후손들이 이렇게 좋은 땅을 차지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옆에 갈릴리 호수가 있죠. 예수님께서 이제 스불론 지역 나사렛에서 나오셔서 이제 첫 번째 사역을 어디서? 이 갈릴리 호수 주변을 돌면서 이쪽에서 사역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쪽 지역은 이제 호수입니다. 호수인데 우리가 바다라고도 부르죠. 왜냐하면 워낙 넓기 때문에, 바다처럼 넓기 때문에 어업이 발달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납달리도 아셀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풍족한 어업이 발달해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좋은 땅을 차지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지파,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말씀에 이제 세 번째 지파인데 이제 단 지파입니다. 이 단 지파는 어디를 차지하느냐? 바로 이쪽 유다 지파의 바로 위에 이쪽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역이 여러분 요즘에도 뉴스에 자주 나오는 지역입니다. 어디냐면 바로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그 지역입니다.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는 분쟁 지역이죠. 이 팔레스타인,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지역을 살고 있는데요. 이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 무기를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래 이쪽 지역에 살던 사람이 아니고 지중해 섬에서 이주되어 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철기 문화를 가져오고 아주 이스라엘 백성을 골치 썩인, 괴롭힌 나라가 바로 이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로마에서 이스라엘을 이제 미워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힌 사람들이 누구냐? 블레셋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쪽 지역을 나중에 부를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로마 사람들이 뭐라고 부르냐? 팔레스타인 지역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장 괴롭힌 사람들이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 지파들이 바로 이곳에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는데, 나중에 보면은 이 단 지파가 이쪽을 버리고 사사시대 때 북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쪽 헐몬산 바로 끝에 보시면 라이스라고 지금 여기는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 여기는 라이스 또는 레셈이라는 곳인데 이쪽을 차지했다라고 말씀이 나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단지파가 나중에 북쪽으로 이주하는데 이곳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에, 이스라엘 땅의 가장 북쪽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를 한반도를 얘기할 때 한라에서 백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땅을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시몬 지파가 차지한 땅, 예, 거기가 바로 브엘세바거든요. 그래서 브엘세바가 가장 남쪽, 이 밑에는 네겝 사막, 사람들이 살 수 없는 사막이기 때문에 가장 남쪽을 이제 브엘세바로 보고, 가장 북쪽은 단지파들이 살게 되는 이제 단지파를 단에서 브엘세바다 이렇게 하는 명칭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이 북쪽으로 이주하게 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사사사 시대를 지나면서 점점 소멸해서 없어지게 됩니다. 왜 그런가? 단지파에 대하여 모세는 뭐라고 예언하냐면 사자와 같다라는 예언을 합니다. 단지파는 사자와 같다. 이 모세의 축복이죠. 단지파가 이렇게 싸움을 잘하고 용맹스러운 지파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 야곱은 단에 대하여 뭐라고 예언을 하냐면 뱀 같은 지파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뱀 같다. 좀 이렇게 기회주의적이고 굉장히 머리는 좋을지 몰라도 간신과 같은 그런 기회주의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 지파는 자기들이 부여받은 이 단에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면서 힘든 거예요. 워낙 적이 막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포기하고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불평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기회만 엿보다가 결국 좋은 데를 간 것 같은데 결국은 소멸돼 버리다. 사사시대 때 단지파에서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삼손입니다. 삼손이라는 사사죠. 정말 사자와 같이 크게 쓰임받는 사람 아닙니까? 삼손을 통하여 블레셋을 물리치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는 사자와 같이 사용됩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포기하고 기회를 엿보고 머리를 돌리고 머리를 굴려서 어쨌든 내 계산으로 좋은 곳을 가겠다 해서 간 곳이 바로 이 라이스 지역, 레셈 지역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 어떻습니까? 역사 속에 사라졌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주신 땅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살 때는 그곳이 우리를 사자와 같이 하나님이 사용하시지만 우리가 내 기회만 엿보고 자꾸 요령만 피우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 역사 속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단지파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일곱 번째 여호수아의 땅 분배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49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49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줬다. 여호수아에게 마지막 기업을 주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지금 현재 대통령 아닙니까? 왕 아닙니까? 지도자 아닙니까? 그런데 여호수아가 살 땅을 마지막에 분배를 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laughs> 어떻습니까? 정치 지도자들이, 왕들이, 대통령들이 자기들의 어떤 이익과 이권을 챙기지 않고 백성들에게 또 국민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자기 것을 마지막에 챙기거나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참으로 이 시대의 좋은 지도자상, 정말 리더를 우리가 뽑는다면 여호수아 같은 그런 지도자들을 우리가 뽑아야 되겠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한 지도자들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이익과 나의 분깃은 맨 뒤로 미루는 거예요. 다른 지파들에게 다 나눠주고 나서 마지막 때, 마지막 순서에 자기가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 먼저, 타인 먼저 챙겨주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오늘날 정치인들이 자꾸 무너지고 타락하고 범죄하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습니까? 그 높은 자리에서 자꾸 받지 말아야 될 것을 받고 권력을 통해서 뭔가 자기의 사리 사욕을 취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좋은 지도자상, 성경에서 말하는 훌륭한 리더의 모습은 이처럼 자기 것을 맨 마지막에 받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또 보면 51절, 네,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에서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다. 마지막에 이제 모든 것을 땅을 다 나눠주고 이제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이 어디입니까? 요 아래죠. 예, 에브라임 산지 자기가 거주했다는 것입니다. 또 51절에 보니까 그동안 이름이 나오지 않았던 제사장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와요. 그래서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막이라는 것은 천막으로 된 문인데요. 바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시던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이 모든 일을 행했다는 것이고요. 특별히요, 여호수아가 지도자로서 통치자로서 혼자 독단적으로 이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요? 제사장 엘르아살과 함께 했다. 제사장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오늘날로 치면 이제 목회자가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대상이 누구냐? 바로 제사장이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이러한 나라를 통치함에 있어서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누굴 통하여? 제사장을 통하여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누가 또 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각 족장들이 나와서 함께 참여해서 함께 결정하는 것이죠. 민주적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오늘날 교회를 이끌어갈 때 오늘날 교회로는 단독 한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하거나 어떤 일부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되 하나님 앞에서 성령님께 여쭤보고 함께 결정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벌써 구약 성경에서 그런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지파들이 다 나누어지게 되는 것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누가 이제 레위 지파만 빠졌습니다. 레위 지파에 대한 것은 이제 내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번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이제 이스라엘 지파들의 땅 분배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각 사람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부여된 땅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땅을요, 우리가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갈렙이 85살 되었을 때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나에게 약속된 땅을 달라고 요구하죠. 그리고 그 땅을 그냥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자기가 나가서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의 땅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시고 그것을 성취하고 이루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 땅, 우리의 지경을 넓히고 그 땅에 무엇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능원교회가 이 능원리 지역에 또 용인 지역에 대한민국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오늘날의 영적인 이스라엘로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을 저희들이 돌아보게 하시고 감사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땅을 주셨습니까? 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을 주셨습니까? 그것을 이웃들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회를 엿보고 늘 불평하는 그런 단지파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주신 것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함으로 또 삼손과 같이 귀 쓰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능원교회의 청소년들, 청년들, 주일학교 학생들을 여호수아와 같은 능력 있는 겸손한 공의로운 지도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들이 자기 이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하여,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나눠주며 타인 먼저 세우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그리고 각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의 목회자들이 이러한 여호수아를 본받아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러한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과 함께하며 말씀을 붙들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담대히 싸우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능원교회 성도들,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그날에 말씀하신 이 산지를 주소서. 온전히 주를 쫓아온 저에게 여전히 주를 위해 싸울 수 있사오니 내가 밟는 땅아 다 영원히 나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약속하신 그 땅을 주소서. 이 산지를 나에게 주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주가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 땅을 취하리이다. 온전히 주를 쫓아온 저에게 여전히 주를 위해 싸울 수 있사오니 내가 받는 땅아 다 영원히 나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약속하신 그 땅을 주소서. 이 산지를 나에게 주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주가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 땅을 취하리이다. 이 산지를 나에게 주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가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 땅을 취하리라.